그러니까 종류별로. 아, 이, 역시 한 사장님이 한 십 년 정도 하셨으니까 썰프레아 전문가시네, 이제. 아, 역시 한 십 년 정도, 역시 나무는 한 십 년 정도 하셔야 돼, 내가 봤을 때.
일 미터 십.
예.
저쪽 거는 다 차이가 나거든.
역시 블, 블루아이스 전문가라 그런가? 일 미터 십. 아,
단계별로, 단계별.
단계별로. 아, 일 미터 십짜리도 있고, 뭐 작은 거는 이제 한 구십, 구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도 있고. 이게 총 몇 평이죠, 이게? 한 사백 평, 아, 오, 육, 육백 평 되고 있는데 육백 평? 육백 평 정도? 육백 평, 칠백 평 정도 되는데, 이, 이 사이즈 전부 다 블루아이스로. 와, 이거 한번, 야, 이거 은색 물결. 야, 이거 뭐, 이 화면으로는 전달이 안 되네, 이거. 야, 의리해, 의리해. 야, 이거 근사한데, 이게 진짜. 확실히, 이게 한두 개 갖다 놓은 것보다는 한 열 개, 스무 개 갖다 놓은 거지. 어, 냄새도 나고. 야, 씨. 야, 이거 뭐, <laughs> 이거 뭐 그냥, 그 뭐야. 하여튼, 좀 뭐야. 좀 있는 사람들이 사가면 이제 대박이 나겠네, 진짜. 이거 뭐야. 좀, 그, 자랑할 수 있겠는데, 이 정도면? 이거 뭐, 이, 인스타, 인스타, 인, 인스타그램? <laughs> 그런 정도 같은데, 이 정도면?